안녕하십니까 채널 주먹구구입니다 너클볼 하나로 미국 야구의 문을 두드리고 있는 왕유희 선수 오늘 두 번째 시간이고요 현재 5경기 등판을 했고 3승 2패 평균자책점이 굉장히 좋습니다 최고 난이도 레전드로 하고 있는데도 아직 여기가 마이너리그라 그런지 그렇게 두들겨 맞지는 않았어요 그렇죠? 평균자책점 1.73이고 WHIP도 선발투수인데 0점대고요 4사고 한개에딱 내줬고 삼진은 23개 잡았고 왕유희 선수 를 여섯 번째 등판인데 벌써 이 팀이랑만 세 번째를 붙고 있어요 반우 장군님 데뷔한 팀 자, 오늘은 원정이고요 자 1회 말 자, 오늘도 시작은 너클볼로 아이 좋아 자 중견수 잡을 수 있다 와, 나이, 아, 자 원하우 나이스 루킹 삼진 아이 또삼진자 오늘 삼자범퇴로 시작 야, 우리 한점 냈다. 나이스. 2회말. 오, 돌았어. 삼진. 좋아. 야, 내가 좋아하는 삼루수형 아이, 탄탄한 수비. 아이, 죽인다. 야, 아이, 너클볼인데 제구가 너무 잘 되는데? 생각보다? 생각보다 제구가 잘 돼. 자, 2회도 삼자범퇴 야, 이거 너무 잘하는데요? 어? 레전드위에 난이도는 없나? <laughs> 조금 잘되니까 기고만장 하고있죠 지금 자 좋아 이루 땅볼 됐다 자투 3회도 성자범퇴 4회 말까지 왔고 아이 예, 아직까지 일대요 아! 아이씨 공점 솔로포아 얘가 저번부터 잘하더라고 1번 타자 공점 솔로를 얻어 맞았고요더 이상의 실점은 안돼 오우 애들이 이렇게 무섭게 때려 오늘 어? 아주 1 2 3면는 순한 양들 같더니 갑자기 4회 들어가지고 허이 야야 야, 저런 공에 방망이를 내면 어떡하냐 남의 팀 애지만 걱정이다 너도 나이스 자 5회 말 아풍상 두번째 사사구 오 아니지? 아 깜짝이야 와아 원하우 자 초박력 수심 아 서운 야이번에도 뜬공 아 좋아 자 오이님 1실점 자 6회만 아직도 스포는 1대1이고요 야야야 어우야 본투 타고 왜이렇게 빨라 야 아이고 씨 어이 약실이 이거 꼽셉이 녀석이 이거 어떡하지 이거 아 저거 되게 뛸것 같단 말이야 이거 야 돌아가 이야 아 이제 보니까 지금 타석이 아까 홈런치네야 호잇 아 풀카운트 야얘왜 이렇게 끈질기냐 못뭐 던지지 오 게이지 잘못 맞췄는데 상징됐어 야 아웃카운트 하나 잡기가 이렇게 힘이 듭니다 야 2루, 야 하나라도 하나라도, 아 1사 12루 상대팀 3 4, 5번으로 이어지는데, 좋아, 야 이게 어떻게 되냐 이거, 되냐 이거? 아, 야 어쨌든 아웃카운트 하나는 잡았고요. 여기서 실점 안 하면 저거 능력치 보너스 준다는 것 같은데, 오 됐다. 이야 아. 아. 무시했죠. 야 우리 정수. 나이스 3대1 이제 승리 투수 요건 갖췄고 7회만 야경살경살 그렇지 좋아 다시 한번유격수 단골 자 7이닝 1실점하고 왕유희 선수 내려옵니다 야, 우리 잘 막아주세요 불펜 여러분 아우 1실점 아 승리 날아갔어 아니 앞으로 이런 일이 많이 일어날텐데 더블에이에서까지 짜증내지 말자 경기 연장 가고요 우리가 이겼네 그래도 야 왕유희 선수 7이닝 1승점잘 던졌는데 불펜이 지켜주지 못하면서 승리투수는 안됐고 7이닝 3피 안타 8삼진 7개 잘 던졌습니다 처음으로 노디시전 경기가 하나 나왔네 자어요한 경기 끝나고 나왔더니 오버롤이 1 올라서 62가 됐고요 어또또 얘나랑의 이 채터누가라는 팀이랑 벌써 네 번째 맞붙습니다 자이래야말 호잇 나이스 어어어 어, 어. 뭐야? 바로 잡았어? other one. Oh, o 투구 마무리 동작은 한국인의 얼을 나타내는 그런 동작이에요 얼 t h 회 t 자범퇴야 우리 홈런 쳤다 나이스 이회 말이고 어이야 t 클 t 번 던지면 꼭 무섭게 맞더라 아 w h 내가 호잇 <laughs> 호잇 <호이. 웃음> <laughs> 나이스 2회도 3자범퇴 자 이제 3회말 왕류이 선수가 왕씨니까 해설자들 발음을 킹이라고 하게 해놨는데 은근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왕씨니까 킹이고 투구폼도 약간 킹받는 투구폼이고 거기다 너클볼까지 던지니까 한가운데로 안가겠지? 그렇지 <laughs> 야, 야, 요번에 투심 제고 좋았다. 삼진. 야, 야, 유격수당 볼. 야, 지난 등판이랑 똑같이 지금 3회까지는 완벽한 투구. 야, 4회만 야, 이거 설마? 아, 이게 안타야. 야, 꼭4회 선두 타자한테 똑같네. 우다 맞는 게 아웃이야, 근데. <laughs> 야. 안타 하나 그렇게 어거지를 쳤으면 고맙습니다 하고 일루에 가만히 있을 것이지 어디 이루로 껍쩍껍쩍 가가지고 고마워요. 슬로브가 이게. 아 수비 잘했다. 세이비지만 잘했어. 슬로브가 왜 저럴까? 내 슬로브는 왜 저럴까? 아 야, 나이스. 야, 이사일로. 야제 달렸고. 내야수. 어 삼루수. 나이스 파이닝 무실점 5회말 자 유격수 우리 머리 작은형 나이스 오 초구 투심 던졌는데 좌익스플라이 투하웃쥐 어우 야 내가 잡을게 내가 한번 잡아볼게 내가 잡으면 안될까 아이씨 나도 시켜줘 승리투수 요건은 갖췄는데 오이닝공안 무실점 했구요 야잘 맞아 나간다 슬러그 중견수 플라이 원아우 어. 요거 못 참지 한번더못 참지 그렇지 꺼져 허! 어우 야 지금 투심 위험했는데 야, 그래도 삼자 범퇴 이 경기가 1대0으로 시작까지 왔고요 야 이거 뭐야 타자당 5구 이내로 아웃 잡고 삼자 범퇴 시켜라 이거는 삼구 이내 와 삼구 이내는 좀 그렇다 아 이거 뭐하지 이거 첫 타자부터 실패하는 거 아니야? 오오! 오. 야 초구야오 좋았어 한명은 됐어 슉! 아... 촤. 아, 슉! 아, 아... 씨... 에이... 씨, 끝났다 <laughs> 실패! 아... 5구 안에는 승부를 볼수 있었는데 3진 아, 자... 3루수 형언넬형자7 3자범퇴 야 우리 정수중 원래 안타 원래... 아유... 이고 왕류이 체력은 없지만 8회도 네, 올라옵니다. 오호호호네호호호호호호이뭐이호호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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호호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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심판 양반 이게 왜 볼이야? 야, 어 나이스. 우리 탄탄한 내야지. 원아웃. 어, 야 너클 볼이 저기 꽂히면 뭐 어떻게? 야 들어가라. 아 투아웃. 이제 요놈만 잡으면 벌써 세 번째 완봉 성공인데 왕리 류 선수는 지금 힘이 하나도 없어요. 탈진 직전. 야, 추구 감사. 고마운 친구네. 시즌 4승. 4승 중에 세 번째 완봉. 1대 0 승리를 이끌었고요 야, 희안타딱두개 맞았네. 레전드 난이도인데 더 이상 올라갈 곳이 없는데, 이거 자꾸 완봉을 하면 어떡합니까, 이거? 이러다가 웨이저 올라가면 개 두들겨 맞는 거 아니야? 야, 한 경기 하고 나면 오버롤이 하나씩 올라가 있어. 63 됐고요. 오, 이거 봐. 3선발로 승격됐어, 어느새. 자, 왕유 선수 오늘 세 번째 등판이고요. 7번 선발 등판에서 4승 2패, 평균자책점이 1.38이고요. WHIP 0.71. 삼루수의 번뇌를 안 보인다니까 무격구에가 있네. 자, 원아우. 자, 역시 왕유의 위닝 샷은 너클볼. 아이 우와. <laughs> 아니 우리 3루 자리가 명당인가 봐잘로네 <laughs> 아주 아니 이 아저씨 오버롤 57이던데 이야 야구를 오버롤로 하는 게 아니야 역시 얼굴은 무키베츠 약간 짝퉁처럼게겼는데자 중견수 플라이 자 오늘도 1회 삼자범퇴로 시작 야 30점 나이스 자 1회부터 점수를 한점 뽑아줬고요 2회 초 쫙! <laughs> <laughs> 80마일 때 투심을 도무지 따라가지 못하는 4번 타자 자 오늘 첫 출루 사 s b 안좋은데 o 몰렸어. 훨씬 몰렸어. 하지만 l k to you. I'm g o i n 내가 달려갑니다 달려갑니다 s o p u 회초야 n 어 m 호잇. 나이스. 루킹 삼진. 야 설마. 오케이 원아웃. 자 두아웃. 그렇지. 꺼져. 야 나이스 잘한다. 삼득점. 오늘은 좀 득점 지원이 넉넉합니다. 4대0이고요 됐다. 내아플라이자 원아우. 어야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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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다. 내가. 딱 내가 딱 내가. 비켜. 아 투아우. 어우 몰렸어. 하지만 뻗지 않는다. 볼로클. 6회초아 이루수. 아아이 아, 일부러 말안 하고 있었는데 결국에 첫 번째 안타를 허용했고 1사 1로오 s 좌익 스 g i 이 나이스 나 7회 초 아직까지 무실점 이건 뭐야 아 이거 아까랑 똑같은 거네 5구 이내로 해볼까 이번에는? 촥, 아 중견수 플라이 야 원아웃 자 아, 좋다 중견수 플라이로만 아웃 카운트 2개 요 놈만 싹잘 잡으면 된다 아, 여좋 아, 어 아, 여기 아, 여기 있 아, 야, 아, 기있 아, 여기 있어! 기 아, 여기 아, 여 아, 아, 여기 있어! 아, 여 아, 여기 있어! 아, 아, 여기 있 아, 여 아, 어... 야 이런 다이나믹한 수비를 포수가 잡아줘야지 포수 수비가 항상 굶도가지고아이 루수야 추서봐아내 안타 야 에너지 빨간색 됐는데 아초구 감사 오케이 8이닝 무실점인데 9회도 나올지 안 나올지 9회도 올라옵니다 바람 오늘 또 처음으로 109 찍을 것 같은데요 자 여기서 아 아니 아니 잘못 넣었다 아니, 아니, 아 잘못 눌렀어. 잘못 눌러가지고 한타자를 심의를 돌렸는데 안타를 맞았어, 이제. 아, 나 투수 바뀌었어? 아, 투수 바뀌었구나? 그 왕류이 선수 어쨌든, 결과적으로 8이닝 무실점하고 내려왔고요. 그래서 오늘은 8이닝, 4피 안타 83님 5개, 4사구 하나, 승리 투수. 연승으로 치면 4연승인가 보다. 그죠? 1승 2패부터. 아니, 이게 지금 문제는 생각보다 너무 잘 던지고 있는 게 문제예요. 이러면 너무 재미가 없는데? 그렇다고 일부러 못 던질 수는 없고. 자 여기서 그거 한번 볼까? 애틀란타 성적을 한번 볼까요? 반경기 차로 지구 2위 하고 있네 뉴욕 매치가 1등이고 오팀 랭킹이 1등이야 애틀란타가 이렇게 쎘나? 애틀란타가? 자 <laughs> 아, 이번에는 뭐야? 구장이 해변가에 있나봐요 펜사 콜라라는 팀 원정 경기를 왔는데 경치가 좋은데 구장이 자 이를말 출발해봅시다 뭐야 오 버스 떴어 나이스 고나 나 나이스! 3 9 3진이스 아, 나이스! 아니 투심으로 나진 잡는 재스가 있네 자이회말이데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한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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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 <웃음> <웃음> 어? 아잇 야야 이씨 계속 기웃다가 안탈 맞았네자 오늘 첫번째 피안타 최근 3경기 타율이 4할 오픈 올이래 건방진 놈 주아! <laughs> 아야 <laughs> 지금 <laughs> 우물쭈물하다가 스윙하는거 보셨습니까? <laughs> 아 결국에 골래어 <볼래. 웃음> <laughs> 숨막히는 듯해. <laughs> 2 4 1 2로 득점권 위기가 <laughs> 왔구요 됐다. 됐어 됐어. 자 무실점. 여러분들 구독 안하고 보고 계신 분들 계시죠? 한 번씩 눌러 보세요. 좋은 일이 생깁니다. 자 3회 말이고요. 그렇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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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발도 빨러 우리 친구. 자 141로. 됐다. 요거는 병살이다. 나이스 아 아이고 일루에서 세이 어어어 퍼트다어 아, 잡았어 <laughs> 어 맞는 소리는 살벌한데 왜안 넘어가지 자 0대0으로 3회 말까지 왔구요 오늘 진짜 투구수가 좀 많긴 하네요 그죠 어이거빠다 부러지고 삼루 맨손 나이스 어 나갔어 깜짝 출신. <laughs> 야, 뭐 이렇게 잔말이 많아. 뼈가. 자, 3회는 비교적 깔끔하게 3자 범퇴. 자, 5회말 시작합니다. 오우, 약간 몰렸는데. 하지만 뻗지 않아. 나이스. 하이 플라이 볼 센터 필드. 리니 자오 회도 3자범퇴 자, 오늘 이렇게 종수가 안 나지? 아니 우리 팀은 지금 안타를 못 치고 있는데 이렇게까지 0대요 자, 잘 맞았지만 브라이스 플라이 원하우. 아투하우아야 이루는 주지 말자. 야 이루 간다 이루 간다. 아야송구가이 0대0 팽팽한 경기에서 다시 한번 득점권 주자를 내보내고요 타석에는 4번 타자 아 설마 어우 야이위야야 아. 연속 안타를 얻어맞고 2-4-1-3-루 야 이거 위기인데 2-4-1-3-루 얘 뭐야 득점권 타율이 6할 8푼 살이래 어와이힘 <목소리> 없이 맞은 게 선취점을 줍니다 이렇게 말해. 자 어쨌든 추가 실점하지 말고 여기서 막아야 된다. 자. 아이고 됐어. 아우 이 이것도 어려웠네. 결국에 일실점. 아 여기서 교체됩니다. 아 우리 한점더 주고 어 안타쳤다 이루타. 하지만 점수는 못 뽑고. 잠시 놔줘. 패펙는안 당했는데 왕윤희 선수가 연승을 이어가다가 1패를 당합니다, 오늘. 6이닝 5피안타 8삼진 5개넷 4사구 한개 1실점. 아, 회전 투수 시즌 3패째. 아, 오늘 벌써 지금 다섯 번째 등판입니다. 오늘 지금 네번 등판해서 두번 이기고 한번 승패 없고 한번 지고. 자, 현재까지 성적 한번 봅시다. 아홉 번 나와서 53패 1.2 평균자책점, WHIP 0.72. 자, 1회초 요건 못 참지. 못참지 이래서는 <laughs> 아유야 안타를 맞았네 이회부터 안타를 맞고 시작을 하는데 발도 빠른 애가 나갔어요 지금 뛸거지 너 괜히 머리 극적극적 하지말고 아이 나이스 자 투하우 됐다 요건 됐다 자 1회 무실점 자 2회 초자 슬러브 삼루 정면 원아웃 아 좋아 투바우아 슬러브 몰렸는데 그렇게밖에 못치나 2회도 잘 맞고 자 3회 초야 너클볼 한가운데 어우 진짜 한가운데로 가 제구가 너무 잘돼 자원아우 어우야 이건 진짜 잘 맞았다 아니네 <laughs> 아 아니, 진짜 안뻗는다 어쩜 이렇게 안뻗어 야, 됐다 s 회 n 자범퇴 t to first. h a 최근 경기홈 t 개 one the other w a 어 잡았어. <laughs> 오 다행이다. 지난번 등판 때도한 점도 못 냈잖아. 생각해 보니까 아나 진짜. 오해초. 어쩌려고 이래요. 그렇게 애들 해가지고 트리플레이나 가겠어? 그렇게 쳐가지고? 어? 수비 잘해서 트리플레이 갔다는 얘기는 내가 들어본 적이 없는데. 쳐야지 갈거 아니야. 쳐야지. 이렇게 좀차차 말이야. 어? 야 이거 통 맞아가지고 이게 아우씨. 아, 여기서 또 바가지가 나오네. 무사일리로. 7번 타자가 나왔고. 추이 평살! 그렇지! 아, 투심 대성공. 자, 이제 2, 사 3루. 그렇지! 터지 오, 나이스! 야, 무실점 넘어갔다. 야 우리 점수 한 점. 아이고. 고맙다. 한점 내줘서 1대0 앞서가고요. 육회초. 아이 나이스. 못 참지. 투아웃. 야이 그런 거 하지마. 한 남자 한 남자. 아니 이사에 주자 없는데 니가 지금 원트를 된다고. 뭐 어떻게 달라져? 원트로 홈까지 들어올 거야? 이거 뭐 이렇게 잘 치면서 할수 있잖아. 그래. 그렇게 해라. 열심히. 오우야, 너까지 열심히 하란 얘기는 아니었는데, 갑자기 분위기 득점권. 얘들이 왜 이래? 갑자기 촤! 나 이스! 야풀 카운트. <laughs> 야, 2412로 풀 카운트에서 그걸 가만히 보고 있으면 어떡해요? 답답한 양반이네, 나치렀 오우, 야, 하지만 이상한 사람이네. 아니, 한점차에서 네가 지금 그렇게 세게 쳐가지고 넘어가기라도 하면 동점 되는 거 아니야? 왜그렇겠 쳐? 아이고, 선이 타자한테 안타를 아이맞고요아이이스이 삼진 이고 아이고, 아이아아 아이고, 이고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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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고 아이고, 이고이고전이나이스아나이 아, 삼진. 어, 지금 신났는데? 얼쑤! 그렇지! 호잇! 자, 8회 3자 범세 어우, 오늘 감독님, 그래도 크게 욕심 안 내고, 완봉 안 시키고, 8이닝 무실점하고 내려옵니다. 아, 아! 아, 이러려고 다내려보낸 거야? 왜? 응. 후에 실점을 했고, 결국엔 이기네요, 이기기는. 승기 날아갔고요 아주. 재밌게 들 하나의 야구를. 왕유이 선수 오늘 너무 잘 던졌는데. 8인닝 6피안타, 탈삼진 7개 무사사구 경기. 어? 1선발이야, 왕유이 오늘도 1선발이 됐습니다. <laughs> 데뷔한 지 불과 두달 만에 5선발에서 1선발로 승격을 했고요. 스플레이가뭐지 않았다. 자, 오늘 여섯 번째 등판. 잘 던지고 있는데 승수는 많이 못 잡고 있는 왕유이 선수고요. 지금 5승 3패, 1.09 평균 자책점 너무 잘한다. 아 제가 지금 갑자기 배가 굉장히 고픈데. 어! 아, 이거 배가 고프서 맞은 거야, 이거. <laughs> 아, 리드 오프 홈런을 허용하는 왕님이 배고프다고 말했더니 갑자기 홈런을 맞네. 타워 40자리한테 맞다니. 오브레이에서 0점대 한번 찍어보나 했는데. 아, 1 h o u 아이고 야좀 네, 맞는다 자, 안타를 하나 더 허용을 합니다 야 경살이다 야 아니 우리 수비 아니 이렇게 수비 잘하던 양반이 유격수 에러까지 나왔고요 1사 1리루 오 나이스 3루 정면 아아잘 맞았다 호우 호우 t 움에서 세이비야 1회부터 2실점 자 여기서부터는 v e your life! Save your life! 너무 v e your life! s 가 v e your life! Save your life! 2 a v e y 어 u r l i f 어 Save your l 자 f e s a 똑 뛰어라. 자 원아웃. 오 이루수 건졌어. 나이스. 자 투아웃. 이렇게 된 이상 요건 못 참지. 못 참지. 3회 초. 어너 되게 잘 치네. 최근 다섯 경기 5할이푼렸니 오우. 오우씨. 아니 저런 기록 보여주는 애들이 다잘 치네. 어? 야! 야, 이루 늦었어 아, 오늘 수비들이 조금 힘든데? 자, 다시 한번이루 땅골 투아웃 아니, 여기 타자 들이왜 이렇게 까다롭지? 아, 취소 야, 3루타, 2루타 나이스, 역전 야, 오늘 잘하면 승리투수 될수 있어 아, 이거 몰렸다 아우, 나이스. 자, 원아우 자, 이거를. 야. 야, 미쳤다. 어, 이거, 이거 아지비스인데 거의. 야, 투아웃 야, 이것도 그냥 거다거이회삼자범거 이거, 회초이원 이거, 이 아이 아, 나이스. t 아, 5회도 선자 범퇴. 아, 1회 2실점했지만 잘 넘어가고 있고요. 6회 초. s w 수 수비 조심. 넘어. 아, 이건 몰렸다. 자, 1사 1루. 야, 이게 병살이 될까? 타구가 너무 느린데. 아, 2루에 세이프. 갈린다. 아, 갈릴 거라고 생각을 못했네. 주력이 60밖에 안 돼가지고 굉장히 자존심이 상하고요. 와, 아 이거 다행이다. 아, 6회도 무실점. 7회까지 올라옵니다. 7회 초. 자, 오늘은 또희한하게이루수가 바쁜 날. 어나우. 자, 좋다. 오케이 아, 투아웃 어 세다 아, 또 안타 또잘 잡아놓고 안타를 하나씩 맞네아 아, 여기서요? 아, 아 이, 불안한데 한점 차에서 한 명만 내가 더아 감독님 정말 아, 7회 2사까지 잡아놓고 내려옵니다 한점 차에서 오 뭐야 도로 잡았어 나이스 야 우리 추가 득점 1점 4대2 나이스 6승 야, 이거 오늘 영상 마지막 경기였는데 승리투수 하면서 오늘만 3승 추가 6과 3분의 2닝 동안 피안타 6개 탈삼진 3개 4사구 0개 2실점 승리투수 자, 그래서 오늘 여섯 번 등판했고 아, 오늘 영상 중에 트리플 A로 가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있었는데 거기까지는 도달을 하지 못했고요. 자, 오늘 여섯 경기 등판해서 3승 1패. 무 경기가 노 디시전 경기였고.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6승 3패. 평균 자책점은 1.11. 기록 상은 지금 너무 좋아요. WHIP도 0.74. 볼넷 5 개, 삼진 57개. 제 예상으로는 다음 영상 쯤에 트리플 A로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실버 퍽을 달면서 그런 예상을 조심스럽게 해보고 오늘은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 편집된 영상 올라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구독 안 하고 보시는 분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최대한 빠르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